그런 거 같은데?
재부팅하라고. 재부팅 한 번만 해줄래?
<clears throat> 재부팅하고 올게.
네.
아니 탬탬버린님 이거 준비도 안 해오고 이거 진짜.
<laughs> 어우 진짜 궁시렁궁시렁 아주.
차비님. 차비님.
합방하는데
네?
담당 일진 왜 일 안 해요?
준비도 아니
담당해진 누군데요? 저요?
차비님이요. 네.
지금 했잖아요.
아니 저 저 저 저,
궁시렁궁시렁 아주.
그
저 새끼가 왜 합방하는데 주, 준비도 안 하고 지, 지랄이야?
야, 입모양대로 달팽이 껍질 안에 들어가도 딱 맞겠다.
지랄이
야, 하도 궁시렁대가지고 저 얼마나 꼬여있는 거요?
왜?
오.
왜?
고급 언어 유희.
이해하는데 좀 걸려서 데미지가 안 들어오는데 좀 직설적으로 해라 앞으로.
<laughs> 아, 미안. 네 수준을 내가 짐작을 못했어.
<laughs> 어 씨발 방금 거 좀 열받네? 네 수준을 짐작을 못했어?
미안. 어.
그런 식으로 하세요.
아, 평균으로 생각했다. 미안하다.
음 칼찌 마렵네.
지금 또 이해 못했죠?
야 그 정도. <laughs> 야 탬탬버린 빨리 와!
<laughs> 방금 또 이해 못했죠? <laughs>
소리 작아?
마이크 소리가 작아.
앉아가.
하나뿐인 마이크 이거 손전등 내가 가져간다.
키워줄까? 키워줄까?
야 병신아, 그걸 네가 가져가면 어떻게 탬탬버린한테
차비님 이거
아니야, 그 무전기야, 무전기 아니야?
쥐어줘야지. 탬탬버린가 바보냐?
무전기 소리 아니야?
탬탬버린한테 주면 우리는 어두워서 못 가는데 탬탬버린 가야 되잖아. 바보냐?
자, 탬탬버린
어? 응.
J 눌러봐. J 누르면은
얘 너무 가혹하지 않냐? 보라색은? 씨발. 개 좋아. 결국엔 이 아이템들로 안에 집안에 있는 귀신이 어떤 종류인지 찾아내는 게임이야.
네.
그거 이 도구들은 그 종류를 좁혀나가는 그거고 도구고.
네, 갑니다. 근데 지금 그 귀신이랑 대화하는 게 제일 재밌는 거니까 이번에 탬탬버린님 뉴비시니까 귀신이랑 대화해보실 수 있도록 그거 들고 들어가셔서 방에 불 끄시고 혼자 있으시면서 이제 귀신한테 말 거시면 돼요.
네.
아 그리고 탬탬님 일로 와보세요.
아, 네.
귀신 이름 확인해야 돼요.
템템.
네, 네, 네.
선생님, 낸시야, 낸시, 낸시 모드.
이거를 이렇게 나는 뭐 어떻게 할지 빌드업 다 쌓, 다 쌓았는데 이 새끼 그냥 막무가내로 시켜버리네.
보면은 여기 거기 방 가서 낸시 막 이런 식으로
나 귀신, 나 귀신 자극하는 단어들 많이 배워왔어. 가서 해볼게.
음성인식
Shut the fuck up 막 이런 거 하면은 막 흥분한다던데 욕하면은.
네.
Fuck you, asshole!
어?
Asshole, son of a bitch!
아니어도 귀신이 아니어도 귀신이 아니어도
Fuck you! Fuck you, man!
이거밖에 없는데?
그거는 귀신이 아니어도 원하는 말이잖아.
어, 나
Asshole!
내려갔어요. 오! 오! 이엠에프 오 단계! 여기 아래에 있다. 탬탬버린 내려가서 말 걸어봐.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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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걸어.
아니 있는 걸
Go! Go!
내려가서 말
Go!
알면서 가야 돼?
걸어. 내려가서 말 걸어.
주파수, 주파수!
Son of a bitch! 아.
아!
Hello 하면서 다니면은 대답해줘요.
선생님, 다 안, 안 나왔어.
자, 여러분 이제 J 누르신 다음에
참래김.
이거 이엠에프 오 단계 하시면 돼요.
냉? 제이?
템템님 그 응답 없음 뜨면은 그 방에서 없는 거니까 그냥 나오시면 돼요. 거기. 그리고 이거 불 꺼놔야 대답해요.
이거 불 꺼야 돼?
불 꺼놔야. 예.
어, 낸시!
불 끄고 다시 하자. 다 나오셈.
Why? 낸시, why?
낸시 asshole!
발견되지 않음, 발견되지 않음, 아닌 듯.
야, 야, 탬탬버린, 내가
들어가서 해봐, 탬탬버린.
여긴 것 같아.
어?
여긴, 어?
내가 얘한테 욕해서 충분히 자극해놨거든? 그러니까 네가 들어가가지고 이제 내가 한
Nancy,
얘 혼,
것처럼 Nancy,
you fucking
얘 혼자 있어도 대답,
you fucking idiot, asshole 하면서 막 들어가.
idiot.
혼자 있어야 대답한대? 얘?
Hey, Nancy, you fucking idiot, asshole.
이 또라이들아, 또라이들아, 왜 화를 내게 해야 되는데? <laughs> 진짜 왜 남아있는 게 이거밖에 없었냐고 묻잖아.
아니면 아니면은 그 이엠에프 나한테 줄래? 탬탬버린? 그거 나한테 주고 좀 이따가 이제 학교나 병원 같은 데 가서 네가 해.
어, 이 층 방 많은데.
제대로.
어, 그게 낫겠다.
어, 줘.
아, 아, 다, 다 나가!
여기서 할래? 그럼 나 자극, 자극한다? 나, 나 낸시 자극한다, 그러면?
낸시랑, 낸시랑 나만의 공간이야, 나가!
나 낸시 자극한다.
<laughs>
Nancy, you fucking asshole.
아,
낸시, you asshole!
하지 마세요!
Nancy.
하지 마세요!
여기 맞아?
Hello, Nancy.
우리 낸시 착하네. 우리 낸시 착해요.
You idiot! 완전 idiot!
낸시.
존나 idiot!
어디요?
낸시.
나, 아, 어, 어두워서 하, 아예 안 보여.
저 왼쪽에 방.
아우.
어?
어?
어? 대답했다!
낸시 남자야?
제가 한 건데요?
아이씨.
<laughs> 야.
김진우 fucking idiot!
어?
맞.
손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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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바닥.
손바닥.
오케이, 손바닥.
손바닥?
응.
그거 어딨어? 점례?
문에 있음.
그러면 밴시 아님
계단문.
보여줘, 보여줘.
레버넌트예요.
여기, 여기.
찍어, 찍어, 찍어.
그니까. 네.
탬탬버린님,
어.
들어가 보세요, 템템님.
이번 귀신은 말 안 해주는 귀신이에요. 그 말 걸지 마세요, 더 이상.
아, 그래요?
말 걸어보세요. 혹시 모르니까 말 걸어보세요.
네.
네.
혹시 모르잖아요. 우리 낸시 착하다며요. 네가 편들어줘가지고
싫어요, 똘복님.
손바닥.
편들어줘가지고 기분이 좋아질 수도.
아니라잖아요.
Asshole!
제가 저거밖에 할 줄 몰라.
어, 됐다, 됐다. Live or die, live or die.
어, 떴다, 떴다. 가자.
어?
떠나거나 죽거나 하라고?
이러면은 남은 거 이제 ghost writing이거든요. 이러면 정답은 Revenant예요.
그러면 끝났네. Revenant. 애들 좀 사냥당했으면 좋겠어.
형 버리고 가자, 버리고 가자, 형 버리고 가자, 형 버리고 가자.
응, 오케이. 까비.
<laughs>
까만데?
그거 버그, 버그.
그 버그.
어, 깜짝아, 씨. 야, 차 소리가 제일 무서운데? 지금까지 한 것 중에?
어, 뭐야.
좋은 소리 그만 내십시오.
이와사살. 됐어.
야, 근데 탬탬버린이 생각보다 잘한다.
좋은 소리 그만.
그니까.
내가 스푸키처럼 약간 깜놀하는 거에 엄청 놀래거든?
응. 응. 응.
근데 얘는 딱히 안 깜놀하는데?
근데 나 이게, 나는 처음 할 때 놀라진 않았는데, 놀랄 것 같은 그 분위기 때문에 솔직히 좀 굳었었거든?
맞아.
아, 그래?
응.
놀래킬까봐?
압축기가 없어서 별로 안 무서운 것 같아.
이거 난이도 높은 거 하려면은 레벨이 더 높아져야 될걸?
그러니까 나중에 브이알로 하자고, 그러면.
싫어. 그건 싫어. 그건 안 돼. 근데 이 게임 하면서 우는 건 조금
<laughs> 와, 빨리 빨리 들어가봐요. 다 정신병원 빨리 열어.
아니, 아니, 울병
정신병원 빨리 열어. 이거 아니 빨리 열어봐. 빨리 열어봐.
근데,
어.
아, 진짜 초보맨만 했더니 이거 기고만장 해가지고
어, 약간
솔직히, <laughs>
안 되겠구만.
그런가? 약간 조금
솔직히, 우는 거는 조금 그렇긴 하지.
에바긴 해.
아니, 자, 아니 들어봐.
<laughs> 어.
아니, 아, 아니에요.
가는 곳마다 시체가 있는 곳.
아, 진짜 무서웠단 말이야.
아, 정신병 맵 열어줘.
아니 근데 근데 솔직히 울 만큼 무섭기는 했어.
무섭단 말이야.
근데 청심환을 먹어도 울 만큼 무서울 정도는 아니었어.
안 먹었어 그때.
안 먹었어?
아, 청심환 안 먹었을걸? 살짝 아니.
그러니까 이거 도핑 도핑하고도 음, 됐다.
그리고 약간, 같이 있다는 거에 대한 그 심리적 안정감이 있어.
그리고 약간
음.
그래서 같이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
혼자 가볼래? 혼자 가볼래?
아니 아니.
다 따로 다니자 이번에. 이번에 무전기 있으니까. 무전기 있으니까.
싫어. 싫어.
과몰입 게임 하자. 게임 하자.
싫다고. 비타 오백 한 잔 마신다.
와, 저쪽도 도핑하네. 쟤도 울겠다. 저거 flag인데. 와.
내가 제일 빠른가 봐.
컴퓨터 바꿔줄까? 너무 빠르면 돋보이니까 좀 별로잖아.
아니 괜찮아. 털보가
응.
엿 먹어.
아니 엿 먹으라 하는데 갑자기?
<laughs>
들어오자마자, 들어오자마자 엿 먹여버리는데 똘복이.
자, 차비야. 탬탬버린 생각보다 잘하지 않냐?
어?
네가 건방, 건방진 탬탬버린 이거 본보기 보여줘야겠는데.
맞아.
이엠에프 들고 가가지고. 야, 여보세요?
가자.
여기 여기 이엠에프 여기.
가자.
너 템미차 팔 거야?
가자.
너 저번에 울었던 거 만회해야지.
할 거야?
얘 이렇게 용감하게 열심히 하는데.
해야지.
어?
오케이, 그럼 차비가 이거 해.
맞아.
그래, 차비 이거 해.
어?
기회를 주는 거야 우리가 지금 너한테.
이건 기회야.
난 지감으로 울었어.
어, G 눌러봐. 차비 G 눌러봐.
어?
차비 G 눌러봐.
난 울었어.
G 한번 눌러봐.
에휴, 에휴, 내가 잘한다.
맞아, 난 울었어.
에휴.
야, 탬탬버린이 에휴 에휴라잖아. 이런 취급 받을 거야? 나 진짜 못 참아 이런 취급 받는 거 너. 어?
내가 더 잘한.
내봐. 아니야, 아니야, 뭐.
진짜 개, 개쫄보 울보쉥.
좀비래, 오빠.
어디야? 좋은 소리, 좋은 소리 내지 마라, 진우야. 너제.
어, 여기다.
어디?
네?
야, 차비가 이거 해보고 싶대 통화.
여기 영, 영하 일 도까지. 아니, 비켜, 비켜봐, 삼.
차비가 통화 해보고 싶대.
나 말 걸어보게.
차비가 해보고 싶다잖아.
헐, 아니야.
Hello?
야, 너 방 들어가서 그거 설치하고 와, ghost writing 그거. 야, 잠깐만, 진우야.
Hello? 여기 서늘함 떠요, 님들아.
어, 일단 서늘함 하나? 아니, F, F.
근데 이러면은 제가 봤을 때 서늘함, 서늘함에 제가 기억했을 때 맨날 저희 이거 서늘함 나오면은 그거 없었거든요.
어.
대화하는 거. 팬텀 밴시야?
<laughs> 이
Hello?
입냄새, 입냄새, 입냄새.
<laughs> 걸쳐봐.
딱 걸쳐볼까?
Hello?
하지 말라는데?
G가 아니라 F, F야.
맞아, F, G 말고 F.
옳지.
어때?
됐다?
더럽게 설치 못하네. 내가 할 거야. 어.
여기 카메라 설치 제대로 안 됐거든요?
설치했어요.
네.
설치 다시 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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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에프 삼 단계.
카메라 안 켰는데요?
일 에프 삼 단계.
아니 이거 카메라 안 켜졌는데요, 거기? 야, 카메라!
전원!
아이고, 아이고.
켜져 있어요.
저 보세요, 저 보세요.
켜져 있어.
여기야.
초록색이야. 아, 됐, 됐어?
어, 됐다 됐다 됐다. 다시 설치 좀.
네. 그거 하나 똑바로 못하고 너 진짜 제대로 하는 게 뭐니?
Good, 좋아요.
아니,
아, 그래요?
지금까지 나온 거 뭐뭐 있지?
응.
서늘함.
김똘복 인성.
에이.
서늘함.
응.
아니, 아까 근데
제 생각에는 이거 팬텀 아닌 밴시예요.
팬텀 또 너니?
나도 못 봤어.
Show me what you got, friend!
뭐 사진 찍는?
누구, 뭐야?
여자, 여자 공격 상태 아닌데?
뭔 소리야 방금? 방금 비명 누구 소리야?
어, 방금 지금 공격, 공격, 공격! 나오세요. 안 들리지?
쟤네 말 못할 수,
야, 공격 상태야! 나와! 둘, 나와!
말 못하는 걸 수도 있어. 말 못하는 걸 수도 있어 얘네. 어.
야, 오 단계, 오 단계였어, 오 단계.
아니
이엠에프 오 단계?
오 단계?
또 텀 너니?
어.
팬텀 밴시 또 오네 이 개새끼들. 팬텀 어서 오고.
오케이, 팬텀 다 하세요.
네, 팬텀 어서 오고.
나 어서 오고.
또 텀, 첨텀.
근데 팬텀 어서 오고.
팬텀이네.
팬텀 어서 오고.
에이씨.
차비님 레벨 오 됐으니까 저 정신병원 할 수 있지 않아요?
아니, 저거 바뀌네. 아, 누가 채팅창에 손자국하고 팬텀 하세요라 그래가지고 손자국 했지.
저 나갔다 올게요. 저 이거 하, 한글 좀 바꿔올게요.
아, 짜증나. 아, 왜 그랬어?
손자국이면 밴시 아니야? <laughs> 왜?
모르면 말하지 말라고요.
<laughs> 아이, 그럴 수도 있지. 왜, 왜, 왜.
아니, 채팅에서 낚시했어. 어너.
돈 못 벌었겠네?
아니, 손자국으로 바꾸래. 어, 나 못 벌었어. 나 팬텀으로 그냥 했는데 누가 아, 빨리 손자국 넣고 팬텀 하세요 이래가지고 손자국 했더니 바로 팬텀 빠지고요.
<laughs>
개낚였네. 아.
개 못하네.
그걸 피지컬로 못하네. 나도 빠져가지고 그 피지컬로 바로 바꿨는데.
정신 나갈 것 같아. 정신병원 정신 나갈 것 같아.
내가 나갔다 올 테니까 진우님이 봐봐요.
네네. 어, 있다 정신병원.
어, 그건 좀 이름부터 좀 무섭긴 하네. 하고 싶지 않다.
점심병원, 저녁병원.
네?
<laughs>
<laughs> 진짜 공포다, 똘보가.
뚜루뚜루 니니은 또로또로또로보.
<laughs> 너, 너의 개그 센스 진짜 공포다. 와. 뭐냐 저거?
탬탬버린.
음. 응?
아침병원도 있다고.
나 왔어.
<laughs> 이걸 이절을 해서
있어요?
네, 있어요.
웃기네. <laughs>
Good.
아, 오케이. 어, 이절 인정. <laughs>
<laughs>
이거, 이건 이절은 인정. 이거, 이건 이절로 웃겼다. 이건 <laughs> 인정이지.
재미없는데요?
개웃긴데요?
재미없는데요?
재밌는데요?
안 재밌는데요?
재밌는데요?